내일부터 영하권으로 내려간다고 그래서요. 오늘 겨울 월동 준비했어요. 수국이 저렇게 해주지 않으면 꽃 피는 게 간간히 안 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월동 준비했는데 제가 조금 샀나 봐요. 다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또 추가 주문했습니다. 저렇게 막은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집을 더 하려고요. 그런데 내일부터 춥다는데 애들은 이렇게 하염없이 이쁠까요? 국화들은 지금 막 몽우리 잡은 것도 있고요. 아게레탐은 새순을 계속 올리고 메리골드도 너무 예쁜 색을 뽐내고 있어요. 소나무도 푸르고요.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이 아이들 어쩌죠? 벌들도 아직도 많이 오는데.